간만에 해삼 주우러 갑니다. 뱀 나오고스야. 응? 아, 바다가 보이느니 바글바글은 아니지만 여기가 워낙에 좁아서 그래서 몰려있는 데는 몰려있고 사람들 많긴 많네요. 뭐 있어? 뭐야, 뭐해? <laughs> 뭐 있다며. 물린 거 아니야, 손? <laughs> 더 있어? 아, 그러니까 여기 지금 해삼이 다 주우러 다녀가지고 우린 돌 밑을 공략할 수밖에 없어 지금. 또 느지막이 왔거든요. 물때 맞춰서 그냥 짧고 굵게 하고 가려고. 와, 저쪽에서 한 번에 6개, 4개 나왔대. 오. 던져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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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, 저기, 저기 떨어졌다. 야, 저 얼마 있지도 않은 거 조심조심 해야지. 여기는 가슴장화 필수네. 줍는 분들도 계시고. 나 오늘 술안주만 하자.
오케이.
여기는 힘으로 하고 저기 아줌마는 손 기술로 하고. 왜? 오케이. 봐봐. 올. 이쪽에 좀 있다. 여기 있는 데가 있나 봐. 이틀 술안주는 되겠다. 주세요. 오줌 싸? <laughs> 보여줘봐. 아, 안 보이지만 역강이라서. 올.
네. 올. 이런 돌 밑에 이렇게 진짜 이렇게 벽에 아래쪽에 붙어 있는 데도 있어요. 지금 여기서 한 번에 세 마리 건졌어. 이렇게 해가지고. 이미 다 건졌습니다. 느낌 알았어. 올, 이 재미구나. <laughs> 이야, 이 돌이 밑에 구멍이 뻥 뚫린지 사람들이 몰랐던 거야. 지금 저쪽에서 막 다 휩쓸어가지고 그냥 혹시나 했더니 야, 방금 여기서 세 마리를 건졌습니다. 그것도 사이즈도 큰 걸로.
이만큼 딱 먹을 만큼 잡았지. 예. 남들은 다 반다라이 한 다라이 잡았는데 우리는 먹을 것만. 새끼는 이제 보내주고.
응?
응.
얘네들은 방생하겠습니다. 잘 가라.
슈. <laughs> 야, 이런 게 잡히네.
와, 빨판 소리 미쳤다.
가스라네.
응, 해삼이 문제가 아니야, 지금.
이야, 대박이다.